안녕하세요, 양주시 지역 주민분들.
양주 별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복지관에서 있었던 삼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커피나리 바리스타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바리스타 프로그램은요, 원두와 커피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부터 커피 머신기 작동법이나 샷 추출법 등을 배우며 바리스타로서 활동할 수 있도록 교육해 나가는 프로그램이랍니다.
오륙십 대 중장년 주민분들 열 분이 참석하셨고요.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복지관 입구에 있는 천년나무 카페에서 진행하다 보니까요, 너무 고소한 냄새가 저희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것 같았답니다.
네, 다음은 삼월 캠페인 소식입니다. 혹시 대학생 서포터즈를 기억하시나요? 이월 소식 때 잠깐 전달해드렸었는데요. 그분들이 옥정중앙공원에 방문해 캠페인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혹시 어떤 주제로 진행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해 이루고자 하는 계획들을 한두 가지씩은 세우셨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작심 삼 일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어, 복지관에서는 앞으로도 주민분들의 새해 소원이나 목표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소식은요, 사례관리 및 고독사 예방사업 아웃리치입니다. 어, 이번에 회천 사동 십육 단지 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 관리사무소 앞에 마련된 장소에서요, 사례관리 아웃리치 및 고독사 예방사업 캠페인을 진행했답니다.
고독사 관련 안내문을 보여드리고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고독사에 대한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하였고요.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 주민분들이 주시는 작은 관심이 우리 이웃들의 삶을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다면 아래 연락처로 전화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창창한 마을대학 치매 우울 예방 교육이 진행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이 맞이하게 된 제이의 인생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영위할 수 있도록 창창한 마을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월을 맞이해서 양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연계하여 치매 및 우울증 예방 교육을 실시하였는데요.
어, 교육을 통해서 일상에서 맞이할 수 있는 우울증과 치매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어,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랑 오래오래 함께 하시기로 약속해요.
약, 약속!
약속!
<laughs>
<laughs> 마지막 소식은요. 꿈꾸는아이들 자아탐색 교육 진행 소식입니다. 월드비전의 후원을 받아서 열한 명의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찾기 위한 활동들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이번 자아탐색의 주제는 셀프 리더였다고 합니다.
셀프 리더가 뭔가요?
셀프 리더란 나 자신에게 발맞추는 것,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활동을 통해 청소년들은 단순히 직업이 목표가 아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오, 아주 좋은데요? 저도 한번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네요. 삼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복지관에서 삼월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소식으로 주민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무리하기 전에요. 특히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에는 외부에서 지원받은 사업들이 많다고 해요. 어떤 지원들이 있었는지 알아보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조부모 가정의 드림 지원 사업 조손도손,
저소득 독거 어르신을 위한 문화예술활동 프로그램 마음술사단,
청소년들의 문화예술 지원 사업 꿈꾸는 오케스트라,
원예활동을 통한 어르신들의 정서지원 사업 창창한 햇살정원.
웹툰을 통해서 느린 학습자들의 꿈을 지원하는 꿈을 그린 아이들, 이상 다섯 가지 지원 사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복지관은 앞으로도 지역 주민을 위해 노력하는 복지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사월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